할렐루야. 오늘 아침은 성경을 바로 알리기 위해서 여덟, 아홉 번째 사탄의 삼위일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도 요한은 바다에서 올라오는 짐승을 보고 그것을 묘사한 뒤에 다시 땅속에서 올라오는 다른 짐승을 보았다는 것을 계시록 십삼 장 십일 절 십칠 절의 내용을 봅니다. 비록 요한이 둘째 짐승을 어린 양이로 말하지는 않았지만은 그 짐승은 마치 어린 양같이 두 뿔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그것은 어린 양처럼 생긴 짐승이었죠. 이런 이유로 많은 사람들은 둘째 짐승이 적 그리스도라고도 주장합니다. 왜냐하면은 적 그리스도는 그리스도를 흉내내기 때문이죠. 어린 양, 즉 그리스도는 요한계시록에서 스물두 번이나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요한계시록 오 장 육 절을 묘사하고 있는 어린 양은 일곱 뿔을 가진 어린 양이지 결코 두 뿔을 가진 어린 양은 아닙니다. 이 사실은 땅에서 올라오는 짐승이 예수님과는 다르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사실 이 짐승은 어린 양처럼 생겼지만 마치 용처럼 말을 합니다. 사탄의 삼위일체의 선도를 보시기 바랍니다. 이 둘째 짐승은 이름을 가지고 있으며 사도 요한은 이것을 가리켜 세 번이나 거짓 대언자라고 불렀습니다. 세 번 중에서 그는 적그리스도인 첫째 짐승과 두 번째와 함께 나오며 한 번은 사탄인 용 그리고 첫째 짐승과 함께 나오죠. 적그리스도와 사탄이 인격체인 것처럼 거짓 대언도 인격체입니다. 대언자도 인격체입니다. 그가 거짓 대언자라고 불렀던 것을 보아 그는 적그리스도가 아님을 알 수가 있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마태복음에서 거짓 대언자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사 절에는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 대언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들과 이적들을 보여 할 수만 있으면 바로 그 선택받은 자들을 속이리라.
여기서 예수님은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대언자들을 분명히 구분하시죠. 그리고 그러므로 적그리스도와 거짓 대언자는 동일 인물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두 번째는 짐승이 땅 속에서 올라온다는 사실은 그가 부활한 인격체라는 것을 강력히 보여줍니다. 우리가 알듯이 환란기에, 환란기의 두 증인, 즉 모세와 엘리야가 하늘에서부터 내려올 것, 내려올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들의 사역에 대항하여 사탄도 지하 세계로부터 두 인격체를 올라보내지 않겠어요? 첫째 짐승 적그리스도와 둘째 짐승 거짓 대언자들이 둘 다 산채로 불호수에 던져진다는 사실은 이들이 보통 사람 이상의 존재들이며 특히 첫째 짐승은 다시 세워질 로마 제국을 통치할 마지막 황제 이상의 어떤 존재란 것을 보여주는 충분한 근거가 됩니다. 사실 그는 사탄의 조종을 받는 초인간, 즉 적그리스도입니다. 용과 짐승 그리고 거짓 대언자는 하나님의 삼위일체를 흉내낸 사탄의 삼위일체죠. 눈에 보이지 않는 용은 아버지 곧 사탄이고 짐승은 멸망의 아들인 적그리스도입니다. 그는 용에게서 나와 이 세상에서 죽고 부활하여 자기 아버지인 용으로부터 왕좌를 받게 될 것입니다. 거짓 대언자는 용 아버지와 용 아들에게 나와 용처럼 말하는 대적의 영입니다. 용은 대적하는 신이고 짐승은 대적하는 그리스도며 거짓 대언자는 대적하는 영으로서 이 셋이 모두 불호수에 산채로 던져진다는 사실을 계시록 이십 장 십 절에서 알립니다. 이들이 사탄의 삼위일체를 형성하고 있음을 증명하는 것이죠. 적그리스도는 왕으로서의 왕국을 통치할 것입니다. 그런 사탄이 그리스도께 제안했다가 거절당한 이 세상의 왕국을 받아들일 것이라는 것을 마태복음 사 장 팔 절 십 절에 알 수 있습니다. 그는 또한 자기를 높이고 자기를 하나님이라 주장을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사 절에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거짓 대언자는 왕은 아닙니다. 그는 자기 자신을 높이지 않고 첫째 짐승인 적그리스도를 높입니다. 그와 첫째 짐승과의 관계는 성령님과 그리스도와의 관계와 동일합니다. 그는 땅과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 첫째 짐승을 숭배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그는 짐승을 주는 권능을 가지고 있고 이 점에서 성령님을 흉내낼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이 구속의 날까지 성령 안에서 봉인된 것처럼 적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도 멸망의 날까지 거짓 대언자에 의해 봉인될 것이라는 것을 계시록 십삼 장 십육에서 십칠 절에 말씀하시죠. 거짓 대언자는 이적을 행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적을 행하실 때 성령님의 능력으로 모든 일을 하신다는 것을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에 알 수 있죠.
거짓 대언자가 행하는 이적 가운데는 아마도 하늘에서 불을 내려오게 하는 것이죠. 요한계시록 십일 장에서 일 절에서 사 절에 보면 기록된 두 증인의 이야기를 통해 알 수 있듯이 아마도 갈멜산에서 거짓 대언자들과 엘리사 사이에 있었던 것과 비슷한 불시험이 재현되어 주님께서는 참 하나님이신 적그리스도가 참 하나님인지 가려내게 될 것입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십칠 절 사십 절의 내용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거짓 대언자에게 이 같은 능력을 부여하는 사탄이 손을 대도 좋다는 허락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았을 때 사탄은 하늘로부터 불을 내려 욥의 양가 종들을 태워버리지 않았습니까? 또한 거짓 대언자는 짐승의 형상을 만들도록 사람들에게 명령한 것입니다. 이것은 첫째 짐승이 적그리스도라는 것을 보여주는 게 더 명확한 증거입니다. 눈에 보이는 산에게 경배하고자 하는 것은 인간이 가진 최대의 취약점 가운데 하나입니다. 한 예로 모세, 모세의 인도로 이집트에 탈출한 이스라엘 사람들도 모세가 시내산으로 들어가 사십 일 동안 아무 소식이 없게 되자 아론에게 자신들을 인도할 신을 만들라고 요구했죠. 이가, 음, 아론은 그들의 요구에 부응하기 위해 금송아지를 만드는 것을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우리가 내용으로 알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거짓 대언자도 사람들에게 경배의 목적으로 짐승의 형상을 만들도록 한 것이죠. 할 것이죠. 그 뒤 거짓 대언자는 그 짐승의 형상에 생기를 불어넣어 그것이 말을 하게 만들 것이고 그 형상에 경배하지 않는 모든 사람을 죽이도록 할 것입니다. 다시 말해 그 형상은 살아있어 말을 하는 인조인간과 같은 존재가 될 것이죠. 이 우상은 우리에게 느부갓네살 왕이 만들도록 명령하여 바빌론 지방에 있는 두라 평원에 세운 금신상을 상기시켜줍니다. 다니엘서 삼 장 일 절 삼십 절입니다. 사람들은 명령을 받아 음악에 맞춰 신상에 절을 해야 했으며 이에 복종하지 않으면 타오르는 풀무불에 던지는 형벌을 받습니다. 의심의 여지 없이 적그리스도의 날에도 많은 사람들이 짐승의 우상에게 절하는 것을 거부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세 히브리 소년들, 즉 다니엘의 친구들처럼 타오르는 불 속으로 던져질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기적적으로 방법으로 그를, 음, 그들을, 그들 중 얼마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거짓 대언자는 여기에 만족하지 않고 모든 사람에게 그들의 오른손이나 이마 안에 표를 받게 될 것이며 이 표나 그 짐승의 이름이나 그의 이름의 숫자를 지닌 사람을 제외하고는 아무도 물건을 사거나 팔 수 없게 할 것입니다. 이것이 계시록 십삼 장 십육에서 십칠 절입니다. 이 표는 바로 지옥의 도장이죠. 지금의 세상은 이때를 향해 빠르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머지않아 여러 종류의 신용기관과 금융의 연합체들이 하나의 신용기관 연합체로 합병될 것이며 이 연합체의 우두머리는 금융계의 나폴레옹이, 금융계의 나폴레옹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이 신용기관 연합체는 온 세계로 퍼져나갈 것이고 적 그리스도가 그들의 우두머리로 알게 앉게 될 것이죠. 생산자나 소비자는 모두 이 악독한 문어의 발에 달린 흡입판 속에서 아무 힘도 쓰지 못하고 지배를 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때는 오른손이나 이마 안에 짐승의 표를 받지 않는 사람은 물건을 사거나 팔 수 없게 되는 것이죠. 아마도 이 표는 불로 낙인될 것이며 짐승의 숫자고 육육육이 될 것입니다. 이 육육육은 어떤 한 사람의 숫자의 완전한 칠에서 조금 모자란 숫자입니다. 사람은 창조의 여섯째 날에 창조되었습니다. 사탄의 예표로 하나님의 백성을 억누른 골리앗은 그 키가 육 큐빗이었으며 여섯 개 된 갑옷을 입었고 그의 창무게는 육백 세겔이었다고 사무엘상 십칠 장 사 절에서 칠 절에 말씀드립니다. 짐승의 형상을 예표로 보여주는 느부갓네살의 금신상은 높이가 육십 규빗, 너비가 육 규빗, 여섯 개의 악기가 경배하는 자들을 소집했다는 것을 다니엘서 삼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환란기의 사람들은 의심의 여지 없이 이마나 오른손 안에 그 표를 받으려 할 것입니다. 그래야 수표를 쓰며 서명을 하기가 좋기 때문이죠. 물론 모든 공공장소에는 짐승의 표가 없이 물건을 사거나 파는 것을 감시하기 위해 공무원들이 있게 될 것입니다. 이 표는 또한 남녀에게 모두 적용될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사형이라는 형벌에서 감히 이 표가 없는 사람에게서 사거나 팔지 못할 것이죠. 짐승 곧 적그리스도에 경배하려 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그때가 참으로 무서운 시간이 될 것입니다. 표가 없어 사거나 팔 수 없다면 그들은 구걸하든지 굶든지 혹은 죽임을 당해야 합니다. 그때 사형도구로 목을 치르는 단두대가 될 것입니다. 계시록 이 장 사 절이죠. 일간신문에서 두려움을 갖게 하여 사람들의 법에 순종 복종하게 하라고 전날 목이 잘린 사람들의 명단도 아마 실릴 겁니다. 사탄의 삼위일체의 끝은 다음과 같습니다. 칠 년 환란기 끝에 예수 그리스도의 지상 강림이 있고 이와 동시에 사탄, 즉 대적하는 신은 바다 없는 구덩이 속으로 떨어져 천년 동안 거기서 지낼 것이며 짐승 곧 대적하는 적그리스도와 거짓 예언자, 즉 대적하는 영은 산채로 불호수에 던질 것이라는 것을 계시록 십구 장 이십 절에 성경으로 표기되어 있죠. 에녹과 엘리야 이 두 명의 선한 사람도 죽지 않고 하늘에 들려 올라갔지만 짐승과 거짓 대언자라 불리는 이 두 명의 악한 자들은 죽지 않고 불호수로 던져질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단의 삼위일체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샬롬.